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아, 한 일곱 시 한 사십 분쯤 아, 아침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저녁 때 일곱 시 사십 분쯤 김치, 김치찌개에 밥을 두 공기로 먹었더만 묵고 가게 와서 잠깐 정신을 잃었습니다. 어이, 뭐 당이 높은지 어쨌는지 하여튼 정신을 잃다가 뭐 저 비몽사몽으로 있다가 어 일 호점 점장님이 뭐 뭘 가오라고 전화를 받았는데 어 조금 전에 이제 정신이 제 대충 돌아왔습니다. 어이, 어 쇼크가 온 것 같아요. 아, 일월 달에 무리를 좀 했나? 날씨가 춥고 그 돈도 대단한 가야구원 가서 쪼그리고, 아이고, 아, 일월의 마지막 밤이 깊어갑니다. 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일 이천이십삼 년 되면 뭐가 뭐 경제가 어렵니 온 부정적인 뉴스가 남발하는 그때 이천이십삼 년에 세웠던 계획들 아, 십이분의 일이 오늘 밤 자정이면 지나가죠. 어, 허무하게 보냈는지 안 그러면 알차게 보냈는지 계획대로 착착 순항을 하고 있는지 어, 첫 달, 어, 중요합니다. 뭐 내일 날이 세모 이월달이지 않습니까? 어영부영 하다가 벚꽃 되고 어 그러다 참외 나오고 어 뭐 아이고 더불어 난냉꾸를 하나 사야 되겠네. 그러다 여름 휴가 어디 간다 카드노. 어, 이거 인생의 일 년의 절반이 지나가는 겁니다. 비서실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한 십팔 일경부터 바빴습니다. 어, 이십 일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 일 접어들자 어, 전포동 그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떠오르는 어, 핫한 거리 카페 거리 젊은 사장님들이 미리 선주문 어, 딸기 삼 번 딸기 케이크 위에 올라가는 거 못 맞출까봐 회장님의 아따 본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신경을 많이 썼죠. 어 십이월 삼십일까지 아 바빴고 일월도 지금 대학생들 방학을 하지 않습니까? 주로 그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고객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대학생들 나이대입니다. 어, 이제 대학생 방학이 끝나가나, 어, 신학기, 어, 끝나가나, 어, 형님, 대학생들 방학이 언제까지요? 대충 뭐 다 돼가겠네. 어, 그래가지고 어, 대학생들 방학 끝나는 시점까지 좀 바쁩니다. 그리고 이제 방학이 끝나고 개학을 하면은 주말에 또 바쁘죠. 어, 그러다가 어, 뭐 이천이십삼 년이 됐죠. 뭐 일일 일일 해가지고 그때 비서실장 뭐 블랙아웃이 오고 그때 여러 번 재수씨가 영양제를 줘가지고 어 조금 영양제 먹기 전에는 아홉 시 옆에 삼촌도 계시지만은 한 아홉 시 반 넘어가면 막 비몽사몽 정신을 잃어가지고 어 그런 적이 많았었죠. 그리고 영양제 먹고 아 이게 뭐 뭐 좀 괜찮네 해가지고 그걸 다 먹고 어 케이씨물류 본사 회장님께 또 이걸 좀 구해도 했는데 아이고 막 그냥 갖다 먹어 이래가지고 어 계속 어 저녁에 이리 혼미한 때가 한 이 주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갑작스레 정신을 비몽사몽 이를 아 그것도 아 그건 제가 볼 때는 이 잠바를 낮에부터 입고 있어야 됐는데 뒤에 그 유튜브 과일 일기 판때기 이제 살아 간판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이려고 이 웃동을 벗고 아마 몸이 좀 차가워 갖고 감기기운이 살짝 있나 이럴 상황이었는데 몸이 갑자기 차갑고 또 아침 점심 굶었제 저녁에 급하게 또 김치찌개 하나에 공기밥 두 개를 아, 처발랐제 이러니까 어 뭐 또 당이 높아졌는가 확 어, 엎어져 가지고 겨우 살랐습니다.
그러면 뭐 월, 강령 월급 오천 원 하면 되는데.
어이, 골치 아파 보네.
아, 비서실장 그렇게 바빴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아, 나름 음, 주어진 환경 내에서 어, 열심히 하려고 모양새는 냈다만 역량의 문제, 기술적인 문제 이런 거로 어, 조금 에러가 좀 있기는 있었죠. 그리고 설 대목이 또 일월 달에 끼었죠. 작년, 어, 작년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시즌 쉴 틈 없이 설 대목 시즌이 왔었죠. 그리고 일 호점, 이 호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래 했죠. 그, 아, 이거 실수로 하면 안 된다는, 어, 정신력도, 어, 체력에 비례합니다. 어, 뭐, 체력이 안 따라주면 정신력도 해, 행 이래 되고. 근데 무사히 일월 달을 마쳤습니다. 어, 유월 달은 본격적인 딸기 시즌. 어, 비서실장이 딸기 빼면 껍데기 뿐입니다. 매미 허물일 뿐입니다. 어, 열심히 노력해야지 하는 마음은 있지만 운도 따라줘야 되고 날씨, 어, 이런 거 다 따라줘야 되겠죠. 유월달, 삼월달이 딸기로서는 사월 중순까지 피크입니다. 어, 유월달, 유월달, 삼월달, 사월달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하루에 스물두 시간을 하더라도 딸기를 위한, 딸기만을 위한 삶을 살아보고자 합니다. 그게 또 저를 위해서 본사 회장님을 위한 길이고 또 한 단계 더 나은 할 수 없다. 더 나은 삶을 살려면 노력을 해야죠. 여러분도 일월 달에 무의미하게 보냈다면 이월 초라도 다 잡고 안 된다, 안 된다 이건 아닙니다. 너무 크게 처음부터 어, 뭘 하려고 하지 않고 아직 와 벌써 한 달이 지나갔나 골치 아프네. 아직 열한 달이 남았다. 나한테 주어진 기회는 열한 번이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이천이십삼 년의 삶을 어, 펼쳤으면 합니다.
아, 어제 또 유튜브 알고리즘이 요 오늘 조회수가 편당 사백 회를 육박하는, 아, 이거, 아, 제가 그 히트, 어, 상품, 이틀 동안 히트 상품 있죠. 겨울 연가 배용준 아닌 배용진 실버 겨울 연가 쓰리, 배용진의 겨울 연가. 어, 지움의, 지휴 힘의 역할은 뭐, 누굴 하지? 어, 미리미리 섭에 들어올 걸 생각하고, 어, 낙점을 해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리 파리바게뜨, 어, 배스킨라빈스 메뉴가 뭐뭐 또 있는가도 살짝 봐놔야 되겠습니다. 동서식품은 커피 팔아주면 되고, 어, 뭐 오뚜기는 진라면 먹고 있고, 어, 요새 뭐 십, 배스킨라빈스는 작년에 푸르무리한 뭐 보리색 그 뭐 치약 맛 나는 그게 유행한다 카더만은, 어, 여튼 인생은 빨리 흘러갑니다. 시간 무의미하게 보내지 않는 이월이 됐으면 합니다. 아, 이거는 허무한 인생을 살은, 어, 올해 말띠죠. 좀 있으면 육십인데, 어, 롤러코스터 인생을 산 저 비서실장의 간곡한 부, 부탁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청춘일 때 나이 많은 분이 이런 소리 하면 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무슨 소리 이랬는데 그 죄를 지금 달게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의미하게 움직이지 않는 삶, 생각하지 않는 삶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작은 실패는 작은 성공의 밑거름이 됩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하루하루 알차게 살려고 한다만 뭐 내재된 역량이 종이짝 같아가지고 음, 그렇습니다. 노력하려고 한다만 잘 안됩니다.
아, 어딘데?
오늘 매출은 지금 한 백오십팔만 원 정도 가고 있습니다. 아, 말일 치고 양호하죠. 어, 이 지난주부터 말일에 어, 그 뭐라 합니까? 그 옛날 뭐 신곡 발표할 때는 뭐 인기가 없다가 갑작스레 세월이 흐른 다음 역주행 히트 같은 거 있죠. 어, 이거 뭔가 이월달에 좋은 조짐이 아닌가? 어, 그런 말이 있죠. 구 대 영으로 지고 있다 지는 거하고 구 대 일로 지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내일 경기를 위해서 오늘 일 점이라도 빼야 된다. 어, 그거 괜찮은 말입니다. 오늘 마지막 날, 아, 어차피 말일인데 뭐 돈 백만 원 팔았으면 됐지 보다 치열하게 해가지고 어, 오늘 또 이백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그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시간상 어, 최선을 다해서 살다 보면 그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이 지나가고 그래서 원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유행 공짜 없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오늘은 저녁에는 바람이 안 불기 때문에 날이 좀 풀렸습니다. 아, 어제 오늘 행복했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과 어, 소통하는 공간이 있고 어, 배용진, 어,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죠. 어, 아, 이거 아닙니다. 아, 아, 제 실수입니다. 아, 스카프를 뺀다고. 요거 있죠. 지우힘에 체주 보고 안겨봐. 아, 이게 히트 쳤습니다. 아마 이 컨셉이 아니었다면 어제 오늘 매출이 좀 부진했을 겁니다. 제가 요거 있지 않습니까? 배용준은 비싸다. 일단 보기 힘들다. 집 앞에 초인종 누르면 주거침입죄로 잡혀갈 수 있다. 좀 싸구리 티가 나도 서면 문화로에 배용준이 보기 어려우니까 배용진, 아, 겨울연가 실버 겨울연가 쓰리에 주연으로 제의가 온다면 바로 수락하겠습니다.
편당 오백만 원. 그리고 씨에프 같은 거는 저렴하게 해드립니다. 아, 어제 오늘 행복했습니다. 배용진으로 산다는 인생, 아, 환상적이었습니다. 아, 유튜브 알고리즘 고맙소. 오늘 자정까지 어, 한 편에 사백 회를 돌파하는 그런 좋은 일이 벌어질까? 어, 내 이 좋은 기운을 내일까지 어, 배용진으로 가도 어, 구독자 여러분 괜찮습니까? 좀 신선하지 않습니까? 좀 저렴해 보여도 어, 배용진으로 어, 내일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저 자식 저거 오늘까지 한다 해갖고 또 뭐 컨셉 정할 게 없으니까 또 구렁이 담 넘어가는 거 며칠로 쟤라는 거 아이가. 아, 자식 비서실장. 아, 가발은 따뜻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컨셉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배용진으로 아, 말일 이틀을 보내고 실적도 좋고, 아, 여하튼 여러분의 성원, 또, 또 유튜브 오늘 구독자 어제 오늘 두 분 늘었죠. 팔십삼. 어, 총 조회수가 오천이백 회 정도 됩니다. 어, 저 그 유튜브를 보니까 구독자 백사십오 명, 음, 총 조회수 만 사천 명인데, 그거는 그 유튜브 개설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더랍니다. 제가 봤는데, 저는 오늘부로 유튜브 개설 육십 일입니다. 구십 일 돼야, 다음 달 말일 돼야, 어, 뭐, 네이버 밴드를 통하지 않고 실시간, 어, 바로 직거래로 유튜브로 스트리밍이 가능한 자격이, 어, 주어지는데, 그것도 뭐 구십오 퍼센트 가능한 스트리밍 자격입니다. 구독자가 천 명이 돼야 자유로운, 어, 업로드가, 직거래 업로드가 가능하다 하는데, 천 명은 언감생시 뭐 있죠. 뭐 한 일 년이나 흘러야 될 것 같고, 어, 유튜브 알고리즘 알사장, 아, 일주일에 이 회만 부탁해. 아, 그리고 네이버 밴드, 어, 이백오 명이죠. 멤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팔십삼 명 구독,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아, 은팔찌 있죠. 아, 음, 아, 은팔찌 말고 은폐, 유튜브 은폐를 받는 날, 어, 참 그날은 막 섬의 문화로에 은폐를 받으면 그 철에 맞는 밀감을 <laughs> 한 차례 가갖고 뭐 유튜브 과일일기 구독자 네이버 어, 멤버 무조건 한 박스 드리면 하더니, 오늘 사실은 지금 요 어금니가 아래 어금니가 막 잇몸이 부어가지고 아따 오늘 응, 개보린 무뭐 이빨 요 아픈 거 낫지? 개보린을 하나 먹어야 되겠어.
대, 대부분이 지금 이빨 아픈 데는 먹는 거야. 아니지.
그 뭐 뭐 있잖아, 그 편의점에 파는 거.
그래?
그 있더라, 있더라. 여하튼 건강 조심하시고 이월을 편히 어, 알차게 맞이하는 어, 모든 구독자 네이버 밴드 멤버분이 되시면 합니다. 다 지금 저 방송을 보는 구독자분이나 네이버 어, 밴드 멤버분들은 저보다 월등히 뛰어난 분들입니다. 저는 하루에 스무 시간 이렇게 해도 여덟 시간 해도 저 몇 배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들입니다. 아자합시다. 감사합니다. 비서실장입니다. 지금 현재 매출은 한 백육십에 약간 못 미치는 어, 그 금액입니다. 오늘 한 백칠십에 마감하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이월 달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빅스가 더블.